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 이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매일신문 우리 이창영 신부님 감사드립니다. 또 대구에서 일부러 올라오신 우리 김범일 형님, 또 김관용 형님, 우리 이병석 부의장님, 여러 우리 귀하신 선배님들, 어르신들 새해 뜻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. 저는 처갓집이 전라도인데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저희 집사람이 저보고 그럽니다. 야, 경상도 남자들도 대단하다. 어떻게 이 1000년 만에 여성 대통령을 경상도에서 그렇게 만들어내냐. 그래서 정말 경상도 남자를 완전히 새로 보게 됐다고 하면서 저도 점수 좀 땄습니다. <laughs> 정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께서 앞으로 크게 성공하는 대통령이 되길 바라고, 아까 제가 보니까 우리 이창영 신부님 말씀하시는데 그동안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사실 가톨릭이 특별히 안 도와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가톨릭 신자입니다만 가톨릭까지도 이렇게 나서서 오늘 굉장히 세게 지지를 약속하시는 걸 보니까 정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으로서 이명박 대통령 이상으로 크게 성공할 줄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정말 경제를 위기에서부터 구하고 앞으로 남북의 통일을 이룩할 위대한 그 힘이 바로 대구 경북의 이 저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우리 이명박 대통령께서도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 역사에 남는 훌륭한 대통령으로 기록되길 바라고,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1125년 만에 진성여왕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으로서 또 미국에서도 없는 여성 대통령, 일본에도 없는 대통령, 러시아, 중국에서 없는 위대한 역사에 남고 세계에 큰 빛을 주면서 모든 여성들에게 빛을 발하는 훌륭한 이런 대통령으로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우리 또 경기도에서도 이번에 이겼다는 거 아시죠? 아까 보니까 여기 전부 대구 경북 시장 지사님은 하는데 이 출향 인사 재경이라는 이 경이 경기도입니다. <laughs> 근데 경기도 지사는 지금 나이도 크게 안 많은데 이렇게 건배를 시켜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저는 나라와 우리 또 여성을 중심으로 한 가정과 그리고 자신들의 행복, 국민 5천만 100% 행복을 위해서 나가자로 건배하겠습니다.
우리 위대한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과 그리고 특히 우리 여성을 비롯한 모든 가족들의 행복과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분들과 또 오시지 않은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국민 또 북한에 있는 그 8천만 우리 한민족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 나가자! 감사합니다.
자, 고맙습니다. 두 번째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. 이승한 홈플러스 그룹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역시.